안녕하십니까. 이사할 때 전기요금 관련 필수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깜빡하시면 금전적 손실이 많습니다. 이사 갈 때와 이사 올 때가 다릅니다. 그럼 필수 확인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사 가실 때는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이사 하루 전날 123으로 전화하셔서 전기요금 정산을 신청합니다. 무통장 입금이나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혹시 자동이체 해 두셨다면 해지 신청도 하십니다. 이사 들어가실 때는 중요 사항이 좀 있습니다. 먼저 주택용 전기요금 관련입니다. 복지 할인 대상자는 다시 신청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장애인, 사회배려계층, 출산가구 등 새로운 주소지에서 다시 신청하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용 전기요금은 먼저 이전 세입자의 전기요금 영수증을 보시고 계약 전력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내 가게에 맞게 가감 조정 신청을 합니다. 첫 번째 예를 들겠습니다. 내가 운영하는 가게의 계약 전력이 5kW 정도인데 이전 세입자의 계약 전력이 10kW로 높게 되어 있었다면 나는 억울하게 10kW에 대한 기본 요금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전기 사용 계약 변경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예를 들겠습니다. 내가 운영하는 가게의 계약 전력이 20kW 정도인데 이전 세입자의 계약 전력이 5kW로 낮게 되어 있었다면 나는 15kW가 부족한 계약 전력으로 사용하게 되어 초과 사용 부과금을 내고 설비도 증설해야 합니다. 참고로 TV 대수도 전기요금 영수증에서 확인하시고 가게에 TV를 두지 않는다면 삭제해 달라고 전화하시면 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